와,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와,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울진군 축구협회 우리 이재호 회장님 고래도시 태백까지 오셨어요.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유소년 축구 클럽이 이제 일 년 동안 그 기량을 좀 닦고 타, 어, 태백에 와서 그 기량을 이제 점검하고 뭐 바람도 쉰 겸 뭐 이래 갖고 어, 유소년 축구대회 참가하러 왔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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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또 여러 가지로 바쁘신데도 태백까지 또 한 걸음에 우리 학생들 응원해 주러 오셨는데, 에, 울진 유소년 축구 선수들이 축구협회에서 하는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때문에 많은 성장이 있는 것 같아요. 회장님이 보실 때 어때? 애들 기량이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올 초부, 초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초에는 조금 미숙한 모습이지만 지금은 한 일 년 동안 가까이 하면서 기량도 많이 늘고 뭐 내년에 더 기량을 늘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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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예.
우리도 울진 축구협회에서 전폭적으로 우리 지역의 에, 후진 양성을 위해서 이렇게 예산이나 시간이나 이런 노력들을 많이 투입하고 계신데, 그 울진 유소년 축구팀 앞으로의 그 운영 방안은 어떻게 되시는지.
어, 우리가 일 년 동안 해보니까 좀 미숙한 점도 있고, 어, 내년에는 더 예산을 더 받아갖고 우리 울진군 축구협회가 어, 유소년 클럽을 창단하는 목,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지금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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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그러면 유소년 에프씨는 방과후 활동 개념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 유소년 팀을 아예 창단을 하겠다.
마시고, 어, 예, 아, 그 유소년 팀을 창단해갖고 지금 체육회하고 체육사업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아, 지금 진행 중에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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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울진군을 대표하는 유소년 팀을 공식적으로 창단하시겠다.
예, 창단하고 우리가 울진군 축구협회 지금 목표가 그겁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학부형의 한 사람으로서 <laughs> 말씀만 들어도 따뜻해지는데, 그 유소년 축구는 앞으로 그렇게 지원을 계속 하시고 이끌어 가실 방침이 세워져 있고, 울진군 축구협회에서는 울진군 축구 동호인들이나 울진군 축구 발전을 위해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동호인들부터는 내년부터는 대회를 좀 늘어가갖고 친목, 이제는 뭐 이기고 지고 떠나가갖고 축구가 친목을 이제 하기 위해서 유소 이제 클럽이나 이제 이런 거를 활성화를 좀 시키라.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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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성화. 아, 지역 클럽 활성화를 위해서.
예, 지역 클럽.
예.
지금 울진군 축구가 예전에는 경상북도를 호령했는데 요즘 <laughs> 도민체전의 성격이 좀 약합니다.
그래, 그래.
수년간.
그런 부분을 이제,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은, 그럴 때는 울진이 축구부가 있었는데, 예, 예, 예.
네네. 아, 축구부가 있었구나, 그때는.
그럴 때 울진 중학, 울진고등학교 축구부가 있어갖고, 졸업하고, 뭐 그 선수들이 출전도 나가고 이러니까 인데, 지금은 이제 울진이 이제 왜 제가 유소년 창단을 하고 싶나 이러면, 워낙 이제 선수층이 너무 얇아요.
아. 네네네. 네네. 네네.
다 그 중학교나 고등학교나 구십팔 퍼센트가 외지에서 와갖고 하고 졸업하고 다 나가니까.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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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니까 울진군 자원이 없는 거예요.
아, 우리가 정주하고 있는 울진 국민 중에 축구를 대회를 내보낼 자원이 지금 자꾸 떨어지는.
그래, 예. 자원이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저 도예가 한 칠 년을 우승을 하다가 지금 한 팔 년 동안 우승을 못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자원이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 나가보면.
아, 원인이 그거네, 그죠?
예, 딱 원인이 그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 선수층이 너무 얇, 얇아졌지.
얇아서. 아, 그러시구나.
하여튼 열심히 해야 내년에는 뭐 도체가 우승을 좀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아, 우리 존경하는 또 이재호 울진군 축구협회 회장님의 또 큰 포부로 울진군이 또 축구 강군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유소년 축구팀이 창단이 되면 울진군에도 큰 보람이 좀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울진의 제일 축구의 제일 시작이 유소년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데, 울진군이 지금 유소년 축구부가 없으니까 좀 이제 성장하기 힘드니까 그거를 좀 창단을 빨리 하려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교기로 예전에는 그 회장님 말씀대로 축구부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 자원이 이렇게 순회가 됐는데 그 지금은 따로 학교에다가 축구팀을 만드는 게 쉽지 않거든요.
예. 우리가 그 몇 번 저 울진중학교하고 시도를 해봤는데 학부모들이 워낙 반대를 해갖고 이제 모여서, 예, 지금 모였으니까 이제는 또 클럽으로 다 나와야 되니까 그래 클럽을 창단을 하려고.
네네. 아, 초등부 축구팀은. 아. 네네네. 아, 공식적으로.
예, 그 체, 예, 체육회하고 체육사업소하고 지금 얘기 중에 있습니다.
아, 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이재호 회장님 뭐 올해 취임하셔가지고 큰 일성으로 우리 학생들의 유소년 팀을 만드신다고 하니까 진짜 다시 한번 학부모의 입장으로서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재 회장님, 아, 울진 유소년 에프씨를 위해서 이제 프로그램이 하나 생긴다고 그래요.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어, 백암 온천에 전주훈련을 지금 계획 중에 있고, 팀 수가 한 사십 팀 유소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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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소년 전지훈련이 한 사십 팀 오시는데, 아,
예. 그래가 울진 유소년도 그에 참가를 시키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직 확정이 났나요?
지금 팀 수는 사십 팀을 저 만들어 놨고, 지금 다음 주에 지금 체육회하고 지금 그 예산 때문에 협의하러 들어갈 거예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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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소년 팀이 타지에서 사십 팀 정도 전지훈련을 오면은 이게 경제 유발 효과도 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 십 일간.
어. 십 일간. 오우, 그럼 이제 학부형들하고 뭐 학생들하고 코치진하고 오면 배감이 들썩거릴 텐데 숙소하고 먹거리 이런 것들은 어떤가요?
예, 예. 지금 좀에 이제 우리가 협회에서 이제 불만이 있는 거는 지금 숙소 문제나 음식 부분이 좀 미흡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대회를 하면서 어 이제 군청하고 백암온천 체육회하고 뭐 이런 부분을 협의해 갖고 좀 한 계단 좀 올라가게 만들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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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울진군하고 이제 협업을 하셔가지고 협회하고 그런 불만들이 쌓이면 절대 안 오거든요, 요즘은.
제일 문제가 이제 큰 문제가 제일 문제가 그거입니다.
네네. 숙소하고 먹거리가 중요한데 그런 것도 함께 점검을 좀 해주시면 더 발전이 있지 않을까, 백암이. 다들 그런 의견들이 많으셨어요, 사실은. 그리고 또 축구 아니면 또 <laughs> 전지팀이 안 오거든.
예.
전지훈련 올 수 있는 팀들이 별로 없어요. 구장을 아, 새로 계획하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축구 구장을 어떻게 계획할 방안이 세워졌나요?
지금 그 두 분 이제 본구장 말고 바로 위에 구장이 연습구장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설계가 이제 며칠 있으면 나오고, 그거 정식구장으로 이제 확장 나기를 이제 얘기는 다 끝났고 지금 설계가 들어갔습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네네. 아, 그럼 예산이 섰네, 그죠?
예. 예산이 이십육억입니다.
어. 아, 이십육억 예산으로 축구장을 새로 이제 업그레이드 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이재호 회장님 취임한 이후로 울진군 축구인들에게 큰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축구협회에도 발전이 있는 것 같고. 예. 더욱더 울진 축구를, 축구 발전을 위해서 또 울진군 발전을 위해서 아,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자, 우리 아, 울진 유소년 에프씨 오, 육 학년 주장 권정우 군 인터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전국 어, 태백컵 예, 유소년 축구대회 첫 승을 이뤘어요.
네.
어, 대단합니다. 아, 오늘 아, 첫 승을 하셨는데 오늘 아, 첫 승의 기쁨을 아, 누구하고 함께하고 싶습니까?
어, 같이 하는 유소년 축구 애들이랑 같이 나누고 싶어요.
아, 아, 울진 유소년 에프씨 친구들하고 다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 유소년 에프씨를 이렇게 활동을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재밌고 또 이렇게 시- 시골에서 이런 대회에 나갈 수 있는 것조차라, 조차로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네네. 네. 아, 이렇게 시골에서 대회를 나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스럽다. 아, 우리 울진 유소년 에프씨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게 뒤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울진군 축구협회 이재호 회장님에게 감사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유소년 축구 울진에서 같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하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네.
이재호 회장님 화이팅!
야, 우리 울진군 축구협회 이재호 회장님, 야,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까지도 이제 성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누군지. 아, 내일 결승전 진출했다고 소식을 들었는데, 예, 꼭 우승을 하는 기쁨을 울진 국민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울진 유소년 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이재호 울진군 축구협회장님 화이팅!
화이팅!
울진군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얘들아, 파이팅 한번 넣고 들어가자. 자, 일로 모여봐. 너희는 어디서 이야기할 수 있어? 그래, 소통은 너희끼리도 해야 돼. 안에서 이름 부르고, 어? 눈이 마주쳐, 마, 마주쳤어. 그러면, 한준! 뭐, 나와! 패스 받으러 나와! 그런 건 너희가 소통을 해야 돼. 알았어? 네. 선생님은 지시, 밖에서 지시할 테니까 안에서 소통은 너희끼리 하는 거야. 어. 야, 우리 지금 그래 훈련 많이 했잖아. 너희끼리도 눈 마주치면 어느 정도 알아야 돼. 어? 관우가 패스를 이렇게 주겠구나. 어? 같은 팀이란 말이야, 오케이? 자, 오케이, 집중해서. 자, 가자, 태훈아. 자, 이겨보자!
울진에프씨 사 학년 주장 이상윤 선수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 이틀째 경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첫 경기에 임하는 각오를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기고 오겠습니다.
아, 정말 이기고 오세요.
네.
자, 울진에프씨 이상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가자, 얘들아, 파이팅 하자, 파이팅 하자!